제가 이제 수행을 스님 말씀이 이제 거의 끝날 무렵에 아나파나사티로 관찰을 하다 보니까 이 몸이 얼어붙은 상태처럼 경직된 상태처럼 하면서 몸이 사라지고 호흡도 사라지고 이 암만 남아있는 상태로 이어졌습니다.
암만 남아있다?
예. 암, 아는 마음.
아, 안마음, 안의 마음. 예.
이 상태로 아주 성성적적한 상태이면서 그 암만 딱 남아있는데 이 상태로 이제 계속 이제 가야 하는지, 그때는 뭐 대상을 뭘 잡고 해야 되는지.
예. 아나파나 사티 호흡 명상할 때는 계속 변화가 있습니다. 특히 처음에는 몸에 대한 인식이 사라지고 하면서 이제 계속 이제 우리 인식이 변하죠. 이제 호흡이라는 것도 느껴지는 게 변화가 있습니다. 이제 계속 변하는데 때로는 호흡이 사라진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고 다시 나타나기도 하고 때로는 미세해지기도 한단 말이죠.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명상을 할 때, 호흡 명상할 때는 호흡을 계속 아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만약에 멈췄다 이러면 그대로 있는 거죠. 그렇지만 또 나타납니다, 이게. 그러면 호흡을 알고 가야 돼요. 중요한 건 그거예요. 마음을 최대한 편안하게, 몸의 긴장을 최대한 풀죠. 최대한 마음을 편안하게 하되 호흡은 알고, 호흡을 그렇다 움켜쥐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멈추면 멈추는 대로 그대로 있는 거죠. 또 다시 사라지면 사라진 대로 있지만 또 나타나면 그대로 아는 거죠. 이걸 계속 알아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더 깊이 더 깊이 들어갑니다. 근데 만약에 명상을 하면서 마음이 좀 편안해졌다, 고요해졌다 이럴 때 호흡을 놓쳐버리면 그냥 고요하고 평화로운 상태 요 정도에 딱 머물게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호흡이 많이 멈췄다 이러면 따로 찾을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만 결국 나타납니다. 이게 계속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호흡이 어디 있지 한번 질문해 봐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호흡이 있습니다. 이게. 그러면 그걸 계속 알아야 돼요. 들숨과 날숨을 계속 들숨과 날숨을 놓치지 않는 거죠. 들숨이라는 게 있고 날숨이라는 게 있는 정도만 알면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는 이게 처음에는 들숨 날숨을 알다 나중에는 호흡을 거의 멈춤 없이 알게 됩니다. 잠시도 놓치지 않고.
그래도 그걸 알아차릴 때는 그때도 편안하게 긴장을 풀고 아는 거죠. 그러다 혹시 호흡이 멈출 수도 있고 호흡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 상태로. 또 나타나거든요. 그럼 또 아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호흡을 내가 알 수 있는 한 계속 알고 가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이 호흡을 통해서 마음이 더 깊이, 더 깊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고요해지고 평화로워지더라도 호흡을 알아야 됩니다. 호흡을 알아야지 이걸 통해서 일종의 이제 마음이 더 깊이, 더 깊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
그리고 그 상태로 계속 이제 시간이 다 유지하면서 이제 소리는 들리고, 이제 보살님이 오늘 등단다고 말씀하셔가지고 이 몸이 안 움직이니까 큰일 났다. 등 달아야 되는데 나는 어떡하지? 이 생각이 이제 들면서 조금 있으니까 이제 상기를 하는 소리가 들려서 이제 겨우겨우 일어나가지고 상기를 마치고 제가 이제 완전히 이제 정상 상태가 돌아왔거든요. 이제 그럴 때는 제가 어떻게 취해야 하는지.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우리가 또 명상을 좀 깊이 들어가다 보면 이제 명상 상태에서 깨어나는데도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이제 그러면 그냥 그렇고 깨어나면 되는 거고, 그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우리가 염두에 둘 것은 내가 호흡을 알고 있나 이걸 알아야 됩니다. 자기를 한번 더 돌아봐야 돼요. 호흡을 알고 있나? 알고 있으면 괜찮아요. 근데 평화롭고 고요하고 깊이 들어가는데 호흡을 알고 있지 않으면, 그게 만약에 내가 호흡이 멈춰서 알 게 없으면 그대로 있으면 되는 거야. 그렇지만 보통은 뭐냐, 호흡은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내 평화로운 이 상태에 그냥 내가 빠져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들숨과 날숨을 내가 알고 있나 할 때 알고 있다 하면 괜찮아요. 그러면 편안하게 있으면 돼요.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요게 기준입니다. 제일 중요한 겁니다. 뭐가 나타나도 관계없습니다. 소리가 뭐 들리든 소리가 안 들리든 아무 관계없습니다. 뭐가 나타나도 뭐 계속 정신적 변화가 생겨요. 하다 보면 신기한 것도 나타나고 하지만 그건 뭐 그러면 그런갑다 하고 하는 거고, 뭐가 나타나도 아무 관계 없습니다. 몸이 어떻게 돼도 아무 관계 없어요. 중요한 건 그때 내 호흡을 알고 있으면 돼요. 알고 있으면 그걸 통해 계속 내가 더 깊이 더 깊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아나파나타 사티라는 게 호흡 명상이잖아요. 그 호흡이라는 게 나를 수행의 더 깊이 깊이 이끌고 가요. 우리가 이런 명상 주제가 없어도 우리가 통찰을 통해서도 마음을 고요하고 평화롭게 만들 수 있거든요. 아, 이 무상하구나, 고구나, 무아이구나 하고서 뭔가 번쩍하면서 번뇌들 어느 정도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음을 평화롭게도 만들 수 있거든요, 이게. 그렇지만 왜 그런 부처님이 이런 아나파나사티 같은 방편을 다 제시하지 않아요? 제시하신 이유가 뭐냐면 이게 가장 쉬운 거예요, 이게. 이것만 알고 있으면 그냥 우리를 점점 점점 우리를 깊이 이끌고 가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극복해야 될 장애가 저절로 나타나거든요. 나타나면 극복하고 또 이걸 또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점점 점점 호흡을 통해서 내 더 깊은 삼매를 이끌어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호흡을 계속 알아야 된다는 요것들을 잊으면 안 돼요, 이제. 그러니까 혹시 내가 잊어버렸으면 호흡을 알고 있나 요것을 한번 잘 한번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예.